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화성시 남양읍 장덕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62824번입니다. 감정가는 27억 6733만원이며 토지면적 1000평에 건물면적은 874평으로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9억 3713만원입니다. 보증금은 1억 9372만원이며 입찰은 2021년 12월 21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화성시 남양읍 장덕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평택시흥 고속도로와 조암IC 생활권으로 마도 일반 산업단지 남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창고 입찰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할 경우에는 부동산을 매입하여 신축할 경우에 비해 많은 수고와 경제적 비용, 그리고 제도적 제한과 각종 부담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발 부담금과 대체 조성비, 그리고 수도권의 경우 공장과 창고 총량제 등의 영향으로 설립 자체가 불가한 곳이 많기 때문에 이미 신축된 건물을 경매로 낙찰받아 운영하는 것이 훨씬 큰 경제적 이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장과 창고 등의 운영에 있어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의 적용 여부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특히 도시지역, 준공업지역이나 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공장일 경우 제약성이 많을 수 있으므로 해당 관할청을 통해 사전에 확인하여 경매 낙찰 후 재산권도 행사하지 못하는 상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 시에는 무엇보다 산업 인프라가 충분한 지역인지를 먼저 체크하고 도로 확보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물류 및 도로 편리성과 전기 및 수도 등의 이용 현황도 다각적으로 검토하여 사업 최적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할 듯합니다. 이는 추후 지가 상승으로 인한 매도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경영상 노동력 확보도 필수 요소이므로 수월하게 인원을 충원 가능한지 여부와 공장 및 창고 위치에 대한 인지도, 기반 시설 정도까지 미리 확인하여 운영계획을 마련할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과금의 미납 현황과 대법원 판례상 산업 폐기물의 처리 의무 또한 낙찰자에게 있으므로 공장 및 창고 등 사업지 내의 방치 여부 등을 직접 방문하여 면밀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이렇듯 체계적이고 치밀하게 입찰을 준비하고 법원 경매 또는 유동화 회사를 통한 NPL 방식으로 낙찰받는다면 행정적, 경제적, 시간적 측면에서 많은 장점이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를 통해 기존 공장이나 창고를 매입하여 사업 확장 및 신규 진출을 준비하거나 수익형 부동산으로 운영을 희망하는 분들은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매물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하며 운영상 도움이 필요하시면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화성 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시 남양읍 장덕리 공장은 토지면적 1000평에 건물 면적은 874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0년 6월 기준으로 27억 6,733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19억 3,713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12월 21일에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1억 9,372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구 공장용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30만 1,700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건폐율 40%에 용적률은 100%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06년 5월에 사용승인된 일반 철골구조 공장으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으로 운영 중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06년 6월에 사용승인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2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73억 4,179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또한 기계기구는 소재 불명으로 매각 제외되었으며 현황 조사 시 대항력 없는 점유자 4명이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화성시 남양읍 공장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화성시 남양읍 인근 공장 창고 매매 사례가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남양읍 공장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공장 창고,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공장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94%, 매각률은 56%, 경쟁률은 7.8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화성시 인근 공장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남양읍 장덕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